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어, 지금 가만히 이렇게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들여다보다가 갑자기 카메라를 들었는데요. 어, 요즘 날씨가 많이 덥지요. 그래서 선풍기를 틀어서 다육이를 한동안 바라보는데 요렇게 요렇게 거미 한 마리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거미가 많이 있어요. 어, 근데 자, 이렇게 지금 또 열심히 집을 짓고 있어요. 어, 거미줄을 떼어 놓으면 또 집이 지어져 있고, 거미줄을 떼어 놓으면 또 집이 지어져 있고. 거미 잡히나요 지금? 네. 자, 바람에 거미줄이 날리는 게 보이시죠? 이거를 하루에 한 번씩 떼어줘도 바로 다음날 또 생겨 있고 또 생겨 있고 그래요. 그래서 오, 이 거미가 지금 열심히 파리, 모기, 날파리, 나방 잡아먹으려고 지금 열심히 어, 집을 짓고 있습니다. 어, 정말 끔찍하긴 한데, 근데 어, 이 거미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직 깍지를 이쪽 구역에서 보지는 못했어요. 어, 정말 거미 때문에 그런 거면 아주 어, 은인, 아, 은인? 은인이 아니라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은혜의 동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무서운가요, 여러분? 자, 이렇게 지금 화면에 거미줄이랑 잘 안 잡히는데, 자, 제 베란다에는요, 이런 것도 있어요. 조금 혐오스러울 수도 있는데, 여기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이게 뭐냐면 벌레 트랩 그 스티커 같은 거예요. 그래서 현재 우리 베란다에 어떤 충이 살고 있는지 이제 알 수 있도록 포집하는 그런 끈적끈적 끈적이 같은 건데요. 어, 이걸로 인해서 어떤 게 있는지 알 수 있고, 또 혹시 또 다육이에 해가 되는 벌레가 있는지도 알 수 있고, 지금 보면요, 무섭지만 이렇게 큰 파리도 하나 붙어 있답니다. 저희 베란다가요, 이제, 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어, 그, 이걸 뭐라 그러죠? 방충망이 되어 있어요. 방충망이 되어 있는데 또 환풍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자, 이쪽도 이렇게 문을 열어놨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 벌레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그 모기장이, 그 잘라진 모기장이 덧붙인 게 보이신가요? 어, 그렇게 해서 모기랑 이제 불빛을 보고 달라드는 벌레들을 이제 막아보려고 했어요. 근데 약간의 틈이 있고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음, 약간의 벌레들은 들어오긴 하는데, 어, 안 했던 작년과 비교했을 때는 훨씬 낫습니다. 자, 여러분 무서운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만 무서울 수도 있어요. 자, 오, 오, 여기, 여기 밑에 쪽에 사마귀 보이시나요?
저 사마귀가 사실은 우리 집에 온 지 이 주가 됐거든요. 근데 이 주 동안 문이 저렇게 닫혀 있으니까 나가질 못하고 여기서 벌레 잡아먹으면서 크고 있어요. 처음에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였는데 지금은 한 오 센티미터 되는 것 같거든요. 얘가 없어졌길래 나갔나 보다 했더니 못 나가고 이렇게 잠깐 쉬고 있어요. 어, 제가 파리 잡아먹는 것도 한번 목격한 적도 있어요. 그 정도로 이렇게 베란다 생활을 하면요, 문도 열어놓고 하다 보니까 벌레와 공생하는, 어, 우리 인간들도 공생하는, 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잠깐 저희 베란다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네, 저쪽부터 음, 예쁜 여자 인형도 있죠? 그거는 릴리시나 금, 네, 휴고, 그 다음에 이번에 배송받은, 어, 저거가 뭐더라? 어머야! <laughs> 어떡해, 깜짝 놀랐네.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아야, 뭐가 손에 뚝 떨어졌어. 아야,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엔진데 어떡해. 음, 아, 진정이 안 되네. 깜짝 놀랐네. 아, 네, 체리 환타지아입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여기 리본, 리본, 어, 화분은요, 스파이시. 우리 스파이시가 묵으면 저렇게 됩니다. 잠깐만요. 제가 이 거미줄을 떼고 이 손을 만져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이렇게 잘 생겨요. 저를 원망하겠죠? 이렇게 거미줄을 없애면. 근데 원망 하나마나 내일 되면 또 생겨요. 자, 그리고 여기 아니더라도 또 먹을 때가 많겠죠? 자, 보시면, 음, 엄마야, 요거, 요것이 스파이시인데요. 자, 가까이 보여드리면 요렇게 땡글땡글하게, 어, 묵혀져 있어요. 너무 예쁘죠? 꽃처럼. 네, 그 다음에 요거, 이건 아, 이거가 이름이 뭐더라? 어, 라팔마, 라팔마네요. 저도 베란다에서 저만 알지 이름을 불러주질 않아가지고 이름을 입으로 나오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영상 보면 한 번씩 이름 실수하는데 그게 영상 볼 때는 잘 보이면서 제가 영상 찍으려고 하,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저도 실수가 되게 잦더라고요. 정말 어, 이걸 쉬, 그 뭐라 어, 영상 찍는 분들 아무튼 대단한 분들이에요. 자, 요거, 요거는 제가, 어, 초보 때 되게 사고 싶었는데, 어, 요거 에케마리아예요. 이렇게 맑은 연두빛에, 어, 빨갛게 점 찍은 모습이 너무 예뻐요. 어, 얘가 물을 굉장히, 어, 싫어하고 까다롭다 그래가지고 물을 막 열심히 주는 그런 아이는 아니에요. 자, 요거는 이거 아시나요? 라우치. 이제 선인장 꽃을 한번 보겠다고 그렇게 열심히 키웠는데 이제 새끼는 많이 났는데 아직 꽃을 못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여러분, 요, 요거랑 요거랑, 어, 누구 누군지 아시겠어요? 자, 요거는 캐라리언이고요. 요건 분홍 립스틱이에요. 어, 분홍 립스틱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저는 초보 때 분홍 립스틱을 샀는데 진짜 푸릇푸릇하길래, 아, 정말 분홍 립스틱 어떻게 이름하고 이렇게 다르나? 어, 했는데 세상에 이게 일 년 있다가 분홍빛이 확 올라오면서 너무 예뻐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분홍 립스틱을 너무 사랑하게 됐어요. 그래서 분홍 립스틱 군생을 구하고 싶은데, 아, 군생이 잘 없어요. 하고 싶지만, 하려고 했지만 이제 재고가 떨어졌거나 이래서 저에게 기회가 닿지 않았어요. 이 캐라리언도 제가 너무 웃긴 사연이 있는데, 어디 우리 광주에는 상무지구에 이제 선인장 그 다육이 파는 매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초보 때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한참 샀을 때 이제 이 까만 종자포트 보통 선물로 좀 주잖아요. 그래서 선물로 주신다길래 저 이거요! 그랬더니 아, 이건 안 된대요. 그때 캐라리언이 만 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 값어치도 모르고 그냥 예뻐서 이거 달라고 했는데 정말 얼마나 민폐였을까요? <laughs> 그래서 서비스로 요 줘도 되는 건 줄 알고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여러 개 사놓고 캐라리언 달라고 한 진짜 너무 망언을 했던 그런 저였어요. 자, 보시면 이게 매직잼 골드하고 레티지하고 같이 이렇게 심어 놓은 거고요. 자, 이제 자리가 많이 좁다 보니까 요런 식도 많이 했어요. 지금 앞에 있는 거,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연지곤지고요. 요것도 요 이번에 그 프리티 다육에서 삼만 구천 원짜리 그 자리빼기 생존 박스에 들어있던 연지곤지고, 요거는 오렌지, 어, 오렌지 우리 담양 꽃빛 농장에서 이제 잔뜩 사고 이제 서비스로 이렇게 얻어온 건데, 어, 오렌지 뭔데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얼굴이 굉장히 유사해가지고 이 한 화분에 그냥 몰아심기 했어요. 이제 내년쯤 되고 이제 다져지기 시작하면은 비슷비슷한 모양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어, 우리 백장미라고 하는데요. 백장미가, 어, 한 송이당 주먹 하나 정도로 굉장히 컸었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 웃자라게 제가 만들어 버린 거예요. 어, 이게 생장등 오기 전까지는 환경이 좋지 않아서 굉장히 웃자라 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키가, 오, 하엽도 많네. 키가 이렇게나, 이것도 묻어 심은 게 이 정도예요. 그래서 이 엄청 그 머리 큰 게 줄어들고요. 이렇게 키만 컸어요. 그렇지만 그, 어, 지금은 이렇게, 어, 베리류의 특징인, 어, 길쭉한 생장점 보이시죠? 저는 이 모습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물을 많이 줘서 이렇게 얼굴을 크게 하지 않고 이렇게 모아진 모습을 유지하고 싶답니다. 네, 앞에는 요렇게, 어, 조그만 리본 화분에 있고요. 지금 요것이 우리 언화분에 심어졌던 건데, 요거가 우리 그 유튜브에서 쇼츠 영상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이 환엽, 어, 환엽 뭐더라? 환엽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어, 나중에, 어, 알려드릴게요. 자, 그랬습니다. 자, 요것도 라즈아가예요. 라즈아가인데 이제 동글동글하게 예쁘죠? 이렇게 보시면 바이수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어, 큼직큼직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이제 점차 또 색이 들어오고 있네요. 자, 뒤에 보시면, 어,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어, 피카츄, 피카츄고요. 이것이 스윗드림이라는 아이예요. 어, 이때 무슨 기분이 들었는가, 어, 한 화분에다가 두 개를 그냥 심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지금 일 년 정도 됐는데 잘 유지하고 있어요. 네, 요거는 담양 꽃빛농장에서 약 이만 오천 원 정도 들여왔던 후레쉬예요. 젤리 후레쉬라고 이름표는 돼 있거든요. 그 보시면 정말 생장점이 젤리젤리 하잖아요. 요즘에 후레쉬 방송에서 판매 영상 보시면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요. 저는 진짜 후들후들후들 하면서 이만 오천 원짜리를 샀었거든요. 자, 생장 좀 보세요. 진짜 만지면 이제 쫀득쫀득할 것 같고 그렇죠. 이 멋있는 이 후레쉬, 다른 뭐 멜리오다스, 뭐 스파이시 로즈, 뭐 까망이들 많잖아요. 근데 정말 얘는 이렇게 멋있다라는 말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보시면 네, 밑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게 백장미고요. 자, 요거는요. 요것도 시간이 지나니까 이 생장등 밑에서 저 아무것도 한 게 없거든요. 근데 생장등 밑에서 이렇게 까맣게, 어, 다져지면서 예쁜 모양이 되더라고요. 이거 블랙코코예요. 블랙코코. 예전에 블랙코코 한참 그 비싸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꽃처럼 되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처음에는 이 화분에 넘치게끔 수영이 그랬는데 다져지고 굳어지고 달궈지다 보니까 요렇게 화분이 조금 남는 느낌이에요. 자, 여러분 진짜 안테나예요. 진짜 안테나. 이게 웃자란 게 아니에요. 이 자리가 생장등도 잘 비춰져 가지고 웃자라는 자리가 아닌데 보시면 다른 옆에 아이들은 한 개도 안 그렇잖아요. 근데 요렇게 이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 이, <laughs> 이 로제트에서 가운데가 푹 올라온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이거를 잘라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거 답 좀 주세요. 지금 진짜로 이렇게 그 안테나 자구로 그냥 둬야 되는지, 아니면 이걸 자르면 또 더 군생이 될 건지 이 결정을 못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옆에는 제가 조그만 것만 모아놓은 거고, 요것도 엘콘 금 철화인데요. 그 비쌀 때 안 사고 이거 굉장히 저렴하게 샀어요. 그 만 원 이하로 샀었던 그런 엘콘 철화. 금, 금철화. 어, 요것이 우리 룬, 어, 런욘인데요. 런욘이도 색깔이 각각 조금 조금씩 다른 게 보이시죠? 요것은, 어, 각각 샀던 아이들이에요. 이제 뒤에 하나, 제일 키 큰 아이가 하나가 삼천 원에 왔던 거고, 그 왼쪽에 아이가 그 다음에 또 하나 삼천 원 왔던 거거든요. 그리고 앞에 이제 세 개가 그 삼 주짜리를 그 한 일 년 후에 샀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커가는 게 좀 달라지다가 어느 날 좀 비슷한 모양이 돼서 이렇게 합식을 했답니다. 사실은 비슷한 모양이 돼서 합식했다기보다 자리, 자리 졸이려고 했던 거예요. 이게 제가 조회수가 좀 많이 나왔던 그 쇼츠 그 뭐지? 이 추천하는 혜택을 많이 받았던 그런 아이예요. 어, 너무 예뻐요. 우리 초보 다육이 꼭 키워봐야 될 열 가지 다육 중에 이게 꼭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지금은 그게 사실은 의미는 없는 것 같지만 이 런요니가요, 너무 이쁩니다. 지금은 퍼져 있지만요, 얘가 또 꽃처럼 모아들잖아요. 그러면 정말 동글동글 예뻐집니다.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보시면 요, 여기 이거 뭐냐면요. 어, 이게 사실은 이름을 몰랐던 아이인데, 어, 제가 이제 나중에 그 이름을 찾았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옆에 이제 망가진 아이 있잖아요. 이게 그 달맞이예요. 달맞이가 지금 벌써 세 번째 저런 식으로 갔어요. 통통하고 그 손톱이 뾰족 빨강 해가지고 제가 좋아했었는데 결국은 이렇게 가네요. 저 아무것도 한 게 없거든요. 물도 주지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가버리네요. 이제 이러면 저는 그 삼세판이라고 하죠. 전 절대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달맞이는 앞으로 제 구매 리스트엔 절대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못생긴 아이들도 있어요. 자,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우리 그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어, 슈가베이비잖아요. 슈가베이비인데 이 슈가베이비가 이게 최근에 마야다육에서 왔던 아이고요. 원래 슈가베이비는 <laughs> 요겁니다. 이게 지금 모아서 심어서 그렇지 슈가베이비가 이렇게 키 큰 애기 본 적 있으세요? <laughs> 보이시죠? 여기 사이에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모아놨는데 얼마나 슈가베이비가 슈가베이비 같지 않던지 우리 그 다육이 같이 키우는 언니가 맨날 놀려요. 그게 뭐냐고. 슈가베이비라고. 그래도 그게 슈가베이비일 리가 없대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그 언니 제가 자구 하나 떼준 거 지금 뿌리 내리고 있어요. 요거는 우리 포세이돈 금이라고 합니다. 네, 나중에 가을에 어, 이제 팔월에 그 언니 만날 건데 그 언니 만나면, 어, 제가 선물로 줄 거예요. 가을 되면 예뻐지겠죠? 요거는 여러분 요거 아시나요? 자, 가까이. 이것도 젤리젤리 하죠? 각이 있죠? 예쁜 토다원, 어, 신발분에 심어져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플럼피크, 플럼피크라고 우리 프리티 다육에서 왔던 다육이에요. 이제 그 다부땡님이 영상에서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진짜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회만 보다가 고민만 하다가 이걸 못 샀어요. 근데 한 이 주인가 삼 주인가 지나고 나서 이제 프리티 다육에서 뭘 살 일이 생긴 거예요. 근데 얘가 생각이 나서 얘도 있냐고 했더니 다행히 남아있던 아이.
봐봐요. 남아있던 아이라서 그 화면에서 제가 원하던 수형은 아니고, 어, 조금 이렇게 제 눈에는 조금 덜 이쁜 애가 왔지만 그래도 점점 점점 이렇게 까맣까맣하게 젤리젤리 해가면서 아주 앙증맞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요거는 시에라. 시에라가 이렇게 얼굴이 커지, 이제 마-, 많아요. 사실은 시에라가 우리 집 와가지고 분가를 했더니 애들이 얼굴이 줄어들이고, 어, 목대만 나오고, 대신 목대에서 애기들이 나오는 준비는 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영양가에 있던 흙에다가, 어, 그걸 털고 영양가 없는 흙, 제 흙을, 어, 이게 마사 많고 그런 걸 써주다 보니까 얘가 이제 잎장을 다 떨궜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이렇게 얼굴이 좀 나오길래 이제 다시 조금 더 영양가 있게끔 줬어요. 그랬더니 빼곡하게 지금 채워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옆에 보시면 로슈라리아. 요거는 여러분 정말 그 물 주면 엄청 키 크거든요. 진짜 웃자랑의 대마왕이에요. 모양은 너무 예뻐요. 빠마머리 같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거는 진짜 좁은 곳에 키워야 되고, 저도 얘가 양이 많아지고 막 많이 넓혀질까봐 입구를 그래도 조금은 넉넉한 걸 줬더니 이렇게 키가 자라고 옆으로 막 퍼졌어요. 처음에 한 달까지는 진짜 이쁘더니 그러네요. 자, 요거는 너무 이쁘죠? 이거 환엽 스텔라, 환엽 스텔라. 지금 조금 물이 고픈 느낌이 있는데 요것도 지금 그 장미꽃처럼 굉장히 예쁩니다. 자, 영상이 어, 많이 길어지고 있네요. 자, 여기도 보시면 요렇게 천대전송 금. 지금 천대전송도요, 요렇게 천대전송하고 천대전송 금하고 같이 합식을 해 놓은 거예요. 이것 좀 보세요. 작년에 장마철에 그렇게 키 큰 거예요. 천대전송이. 너무 못생겼죠? 그래서 합식을 했더니 그나마 조금 볼만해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음, 요거는 우리 라울, 라울 조그만 거, 이것도 천 원짜리예요. <laughs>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우리 그, 어, 이렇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laughs> 이름 생각나면 나중에 다시 불러드릴게요. 정말, 아우, 안 되겠네요. 자, 이거 보시면, 오, 아이시 그린. 요거는 우리 라네즈 젤리예요. 라네즈인데 처음에 젤리 젤리 해지더니 이제 약간 일조량이 부족해서 그런지 젤리 젤리 느낌은 좀 없어졌는데 다시 다지면 젤리 젤리 해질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렇게 우리 안젤리나, 안젤리나가 이렇게 넓적이가 됐어요. 대신 뭐 그 막 웃자라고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되게 단단해요. 그래서 얘도 물도 뭐 별로 많이 주지 않았는데 이렇게 그 모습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고, 가을 되면 붉게 물들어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수연이를 꼬집어 놨는데 이렇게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너무 속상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그래도 두 개, 세 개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잎장 뗀 거 밑에다 내려놨더니 요렇게 잎꽂이가 되고 있네요. 자, 요렇게 파랑새도 있고요. 아, 요거 핑크 튤립이에요. 핑크 튤립인데 너무 못생겼죠? 핑크 튤립이 좀 그 웃자랐어요. 이것도 키가 커지더니 이제 잎장이 떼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두수가 하나 더 생겨가지고 이두로 지금 키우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데비 철화도 있고 휴밀리스도 있고요. 저 뒤에 녹기란도 있습니다. 네, 그 옆에 솜니엄도 있고요. 그 옆에 자, 요거는요, 어, 레드벨벳이요. 난 레드벨벳의 마음을 모르겠어요. 예쁘게 그냥 있는 그대로 커주면 좋겠는데 분갈이 하면 분갈이 했다고 안에서 생장점에서 일어나, 어, 흙과 저기 물 주면 물 줬다고 또 안에서 생장점에서 변화가 생겨. 그래서 그 예쁜 모습이 그대로 스톱하고 있지 않아요. 처음에 얼굴을 보여줍니다. 자, 저의 말간이에요. 저의 말간인데 어쩜 이렇게 조금 조금하고 잎장에 상처같이 이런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말간이 말같지 않아요. 요거는, 음, 블랙퀸인데요. 제가 제일 못생긴 걸 갖고 왔었어요, 그때. 어, 그랬더니 정말 못생겼죠. 약간 돌연변이처럼 금기도 굉장히 많죠. 자, 어구야. 아, 이거 지금 이게 뭐냐면요, 파인로즈 금이에요. 너무 예쁘죠? 제가 파인로즈 금 완전 사랑합니다. 얘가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키가 큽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키 크죠? 더 커요. 원래는 저 바닥까지 묻혀 있어요. 이게 키가 엄청 컸어요. 그 자, 작년 장마 기간에. 그래서 생장등 설치하고 나서 이렇게 위에가 꽃 모양으로 다져지면서 이렇게 잎이 촘촘한 거지 잎장과 잎장 사이가 일 센티미터씩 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밑에를 밑둥을 다 자르고, 음, 밑둥을 자르고 푹 묻었어요. 그랬더니 모양은 이렇게 살아나면서 예뻐지고 있습니다. 네. 자, 옆에는 성형, 성형 이거요. 요거는 우리 그 피치스 앤 크림, 피치스 앤 크림 맞죠? 어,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네, 아이고야, 오늘 거미랑 사마귀 보여주려고, 어, 영상 들었다가, 어, 이렇게 한번 영상 찍었어요. 어, 너무 덥죠? 지금 이 베란다가 일자잖아요. 지금 끝에 쪽인데요. 바람이 이까지 시원하게 불지 않아요. 그래서 이쪽에 있던 작년에 있던 헤븐스 게이트금 이런 에오니엄이랑 그 다음에 그, 어, 그런 아이들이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덥고 바람이 많지 않아서 죽었지 않나. 목대가 딱 썩었더라고요. 그냥 잠잔 게 아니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도 이게 베란다 관리하실 때, 어, 선풍기 관리, 어, 잘 하시고 대신 타이머를 맞춰서 이제 선풍기가 또 과열이 되지 않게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다음번에 또 저의 예쁜 다육이 보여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한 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뭐냐면요. 자, 예쁘죠? 이거 프리티 다육에서 선물 받은, 어, 그 퀴즈를 맞췄을까요? 그래서 이벤트 당첨된 거예요. 이거 지젤인데 지금 얼른 보니까요, 이게 금인가 싶어요. 이거 지금 요거, 요거 금인가요? 이렇게 그때는 금기가 없었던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금이 생겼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있다는 거. 그래서 아직 물을 푹 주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있다가 물을 줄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상황, 재미있는, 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